오늘은 무슨 주일이죠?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이 맥추 감사주일은 구약 성경에 맥추절이라는 절기와 연관이 있어요. 맥추절은 띄워보시면 칠칠절 또는 오순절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이 맥추절은 한 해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한 해의 첫 수확. 그리고 하나님께 첫 수확을 드리면서 공급하시는, 내 삶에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로 지켰습니다. 이 맥추절이 이제 현대에 와서는 맥추 감사 주일로 이어지는데요. 의미가 뭐냐면 한 해의 상반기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로 응답하는 절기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 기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초. 공부에도 기초가 있고, 운동에도 기초가 있고, 직장에 하는 일들에도 기초가 있을 겁니다. 가장 기본되는 일이 있을 거예요. 제가 언젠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운동의 가장 기초가 뭐냐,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 생각했어요? 일부 때 들으신 분들은 정답을 아시네요. 제가 생각할 때는 호흡이라고 생각합니다. 호흡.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달리기를 잘해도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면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운동이든 이 초보자들이 하는 운동을 보면 숨이 안 골라요. 그래서 숨이 고르지 못하니까 굉장히 급해지고, 급해지니까 모든 동작이 다 흐트러진, 폼이 깨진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수라고 합니다. 하수. 그러나 고수들은 이제 오랜 동안 운동을 했기 때문에 숨 쉬는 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와도 숨을 고르게 쉬는 겁니다. 이 숨을 고르게 쉬니까 폼이 흐트러지지 않고, 폼이 흐트러지지 않으니까 항상 실력이 균일해요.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고수라고 부른다고. 제가 정진아 장로님하고 한 번씩 테니스를 치잖아요. 그럼 제가 숨이 가빠 죽겠어. 근데 장로님은 설렁설렁 치는데, 그렇죠. 이게 숨 쉬는 게 달라요. 여러분, 기초가 잘 다져진 사람들이 공부도 잘하고요, 운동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맡겨진 일도 잘하는 거예요. 만약 기초가 흔들리는데 그 위에 뭔가를 자꾸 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높이 쌓으면 높이 쌓을수록 더 크게 무너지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예화를 드렸던 연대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 사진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사진 무슨 사진이에요? 그렇죠. 상품백화점 붕괴 사고입니다. 이 사고로 몇 명이 죽었느냐? 502명이 죽었어요.
감사합니다. 937명이 부상했고요. 6명이 실종해서 이 어마어마한 사고입니다. 비극적인 사고죠. 그래서 나중에 이 무너진 이유를 딱 보니까 이유가 뭐라고요? 부실공사예요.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지 않으니까 높이 쌓고 거기에다 많이 가져다 놓을수록 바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더 드리면, 자, 이 보시는 이 사진은 인도에서 다리가 무너졌습니다. 몇 명이 죽었느냐? 141명이 죽었어요. 이 붕괴 이유도 역시 부실공사였습니다. 여러분, 기초를 부실하게 만들면 건물이 무너집니다. 다리도 붕괴되고, 근데 그것을 우리의 삶에 대입하면 우리의 삶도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 신앙도 똑 마찬가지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앙의 기초가 없고 기본이 안 되어 있으면 작은 일이 내 삶 가운데 부딪혀와도 어떻게 되느냐? 낙심하고 무너져요. 겉으로 볼 때는 참 저 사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자세히 보면 아주 작은 시험거리에 무너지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그러느냐? 신앙의 기초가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목회하면서 이렇게 살펴보면 어떤 분은 큰 환난이 닥쳐도 그걸 견뎌내는 사람들이 들어있어요. 아, 저걸 어떻게 견딜까? 저걸 견디다니. 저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저걸 견디나? 우리 태국 선교지에 마하나임 선교센터가 있거든요. 몇 년 전에 이 선교센터를 리모델링 했습니다. 어떤 분이 전적으로 여기에 헌금을 해가지고 리모델링 했어요. 선교사님이 선교 보고를 했더니 어떤 장로님 가정에서 헌신한 겁니다. 그런데 이 헌신한 장로님 가정에 사연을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장로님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41세 때 급성 뇌출혈로 하나님께서 불러가셨어요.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아마 한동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자기 자녀가 자기보다 먼저 갔다는 것은 너무너무 충격적이죠. 근데 어느 날 선교사님이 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데 그때 이분에게 감동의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죽을 때 받은 보험금을 선교센터 리모델링한데 전액을 내어놓으셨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느냐면 자기에게 닥친 환난을 믿음 안에서 이분이 해석했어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해석했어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건 오늘 가서 돈 많이 바쳐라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자기에게 닥친 환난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예요.
신앙의 기초가 단단한 사람들은 자기에게 환난이 닥쳐도 그걸 믿음으로 해석하고 감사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삶에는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그러나 신앙의 기초가 없는 사람은 이미 바람이 불기 전에 쓰러져 버립니다. 조금의 불편함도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 낙심하고 미리 불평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미리 조그마한 일인데도 일어설 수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에요? 나에게 여러 가지 시험이 닥칠 때 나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그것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감사로 해석하고 있는가? 아니면 먼저 낙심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상태로 계속해서 만나지 못하는 철로처럼 그렇게 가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시라는 거예요. 나에게 시험이 닥쳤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냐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는 장면이에요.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전쟁에 블레셋이 쳐들어오니까 전쟁을 해야 되는데 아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냥 엄청난 위기를 맞은 거죠. 자, 이런 위기를 맞고 있을 때 사무엘이 등장해서 이 위기를 극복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뭐냐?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신앙의 뭐로 돌아간다고요? 기본으로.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통치받는 삶을 살아라. 여러분, 하나님께 통치받는 거, 이것이 가장 신앙의 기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통치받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3절 4절 읽어볼까요? 3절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4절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사무엘이 이 위기를 당한 백성들에게 아주 특별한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고 하거든 우상을 제거하고 그분만을 섬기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너희에게 있는 우상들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서 하나님과 분리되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우상이 그 자리를 차지했다 이 말이에요. 사진을 보여주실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스다롯이라는 신은 바알과 파트너가 되는 신입니다. 아내 신이라고 해요. 저렇게 생겼어요. 페니키아 사람들은 그 다음 보시면 이 신을 아스타르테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아수르와 바빌론 사람들은 이 신을 이시타르라고 해요. 이시타르. 나중에 이 신이 그리스로 헬라로 건너가면 아프로디테가 됩니다. 로마 사람들은 이 신을 뭐라고 부르냐? 비너스라고 불러요. 비너스. 이 신은 아주 엄난한 신입니다. 이 아스다롯과 바알과 성적인 결합을 통해서 비를 내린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사는 가나안 원주민들은 이 두 신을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 바알이거든요. 바알하고 아스다라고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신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들의 신전에서 아주 난잡한 성행위를 벌였어요. 이런 문화가 가나안 땅에 뿌리 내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걸 동경한단 말이에요. 이걸 따라가고자 한단 말이에요. 제가 언젠가 설교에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우상숭배는 통치의 문제라고 말씀드립니다. 통치의 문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상숭배를 제사 지내고 불상이나 자연 앞에 절하는 것만 우상숭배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것도 우상숭배예요. 하지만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상숭배를 아주 좁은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의 본질이 뭐냐면은 우리를 통치하는 그 권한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 내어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대상이 나를 다스리는 겁니다. 여러분, 돈이 우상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권력이 우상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에게는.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명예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즐기는 취미나 뭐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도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그것을 구분하는 기점이 뭡니까? 내가 그것을 다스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그것에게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이걸 보면 알아요. 내가 다스리면 그건 우상이 아닙니다. 근데 내가 그게 어쩔 수 없이 딸려가고 다스림을 받고 있으면 그건 틀림없이 우상이단 말이에요. 돈, 여러분 잘 아시죠? 돈을 내가 다스려서 쓸 수 있을 때 딱딱 쓰고 돈의 노예가 되지 않으면 그건 우상이 아니에요. 돈은 가치 중립적인 겁니다. 근데 돈에 목매달아 살아가고 돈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지 다 하는 것은 이것은 돈의 우상에 맘몬의 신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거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다 쓰죠. 여러분 그렇죠? 우리에게 너무나 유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폰이 없으면 못 살아요. 안절부절 못하고 불안하고 화장실에 갈 때도 가져가고, 저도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폰이 없으면. 그 사람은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고 스마트폰에 지배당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스마트폰이 우상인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는 우리의 욕망과 욕구가 나를 지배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배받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냥 그대로 두는 거예요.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사무엘상 4장 오늘 가셔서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도 우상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언약궤지 않습니까? 그 언약궤도 우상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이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언약궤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전쟁을 나가면서 하나님은 구하지 않고 언약궤만 들고 나가면 이긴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이 언약궤까지 뺏기게 만드시는 거예요. 언약궤가 우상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옛날에 중세에 사람들이 막 교회를 크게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너무너무 크게 짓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들이 건물만 쳐다보는 거예요. 지금은 가보면 사람이 없어. 건물만 남아있어요. 저는 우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어떻게 선포하느냐면 너희 자신의 모든 욕망의 도구를 내려놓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라, 이 말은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여러분, 이게 신앙의 가장 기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통치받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요, 뭐 세상에서 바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우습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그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어떤 모양으로 나타납니까? 말씀으로 통치해요. 말씀으로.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고 있으면 하나님께 통치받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지 않으면 어쩌면 우상에게 통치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작동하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하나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것이 가장 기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두 번째, 또 따라할까요? 모이라, 기도하라, 금식하라, 회개하라. 이걸 선포해요, 사무엘이. 자, 5절 6절인데요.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네 가지를 선포합니다. 미스바로 모이라는 거예요. 성회로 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희를 기도하겠다. 두 번째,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종일 금식했어요. 하나님 앞에 결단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여러분, 이게 신앙의 기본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성회를 모이고 이 성회로 모이는 것을 사모하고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기독교 역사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모일 때 일어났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미국의 부흥운동, 우리나라에 있었던 1905년에 있었던 부흥운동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열망할 때 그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가 성회로 모이고자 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기도회로 모이고자 합니다. 여러분, 위기의 시대 아닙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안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성회에 참여하십시오. 모여야 힘이 되는 거예요. 모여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잠언 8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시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위기가 닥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세요. 다른 사람 눈치 볼 것 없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단독자로 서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듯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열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주목하는데 모이라, 기도하라, 금식하라, 회개하라, 이 말씀에서 공통된 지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비우다라는 특징이에요. 비우다. 여러분, 모이는 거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내 시간을 비우고 하나님의 시간으로 채워넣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하는 거. 여러분, 기도하는 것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기도는 철저하게 자신을 비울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나를 비울 때 채워주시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의 능력의 팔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처럼 내 뜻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으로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의도에 순종하는 거예요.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금식을 통해서 떼쓰고 단식 투쟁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금식은 주님이 보여주셨는데 금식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어요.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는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오류일 수 있다. 내 생각, 내가 하고 있는 이것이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가지는 비우라는 거예요. 그럼 왜 비우는 거예요? 채우기 위해서 비우는 겁니다. 채우기 위해서. 비워야 채우는 겁니다. 내 속에 나의 뜻, 내 것, 내 욕망, 내 바람이 가득 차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없습니다. 지금 내가 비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지를 채우기 위해 내 욕심을 내려놓는 거예요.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여러분, 이 시간에 성회를 모일 때마다 여러분 자신을 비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알면 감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전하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모여서 대각성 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 틈을 이용해서 쳐들어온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모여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힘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이 쳐들어올지 몰랐기 때문에 이 전쟁 준비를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 때마침 블레셋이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비슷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주를 위해서 뭔가를 하겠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손을 들고 나아가면 꼭 큰 시험이 와요. 시험이. 너무너무 큰 시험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망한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 앞에서 살기로 결단하고 회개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쳐들어오던 적도 도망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금식한다는 소식을 듣고 쳐들어온 거예요. 이 위기의 순간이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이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저는 이 장면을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9절입니다. 9절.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9절에 보면 온전한 번제라는 부분이, 온전한 번제, 이런 말씀을 주목해야 돼요. 온전한 번제라는 말을 주석에 찾아보니까 통째로 드리는 번제, 통째로 드리는 번제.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며 그들의 삶을 통째로 드렸단 말이에요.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위기가 오면 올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삶을 통째로 드릴 때 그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을 통째로 드릴 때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큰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게 하셨어요. 이 전쟁이 누구의 전쟁입니까? 이스라엘의 전쟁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통째로 하나님께 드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7장 12절 띄워보실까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를 떠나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내가 믿으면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을 감사로 반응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세상 조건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사가 이런 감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돌을 세우고 그 돌을 도움의 돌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여러분, 도움의 돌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